불과 오 년 전, 아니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이야기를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국이 독일을 이긴다고? 잠수함을 우리가 수출한다고? 라며 그건 꿈같은 이야기라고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북극의 얼음 아래에서는 한국과 독일의 잠수함이 보이지 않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무려 육십일조 원짜리 캐나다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군사 프로젝트를 놓고 말이죠. 놀라운 건 이 결승전의 무대 위에서 한국의 장보고 쓰리급 잠수함이 독일의 타입 이일이씨디급과 정면으로 맞붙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때 독일에게 잠수함을 사오고 기술을 배워오던 나라가 이제는 그 독일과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청출어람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이보다 더 정확히 보여주는 장면이 있을까요? 캐나다 정부는 올 연말 두 나라 중 단 한 곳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단순히 잠수함 몇 척을 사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미래의 북극 전략을 지배할 것인가, 누가 나토의 중심에 설 것인가, 그리고 누가 진짜 기술 자립국인가를 가르는 냉혹한 생존의 싸움입니다. 캐나다는 현재 노후한 빅토리아급 잠수함 네 척을 교체하기 위해 열두 척의 신형 잠수함을 도입하려 합니다. 문제는 이 빅토리아급이 이미 평균 운용 수명 사십 년을 넘겼고 연간 일조 원에 달하는 유지비로 국방 예산을 갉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캐나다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 모든 함정을 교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산은 육백십억 캐나다 달러, 한화로 약 육십일조 원입니다. 이 엄청난 규모의 사업에서 한국이 최종 후보 두 곳 중 하나로 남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것 자체가 이미 세계 방산사에 남을 사건입니다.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캐나다는 한국 잠수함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한국은 배는 잘 만들어도 잠수함은 아직 아기 수준이지, 이게 그들의 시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캐나다군 수뇌부의 책상 위에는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투 한화오션. 이 문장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한국이 배만 잘 만드는 나라에서 바다 밑을 지배할 나라로 성장했다는 걸 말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는 한국의 장보고 쓰리급이 세계 잠수함 시장의 질서를 재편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장보고 쓰리급은 수중 배수량 삼천칠백오십 톤, 길이 팔십구 미터의 대형 잠수함으로 신형 에이아이피와 리튬이온 배터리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갖췄습니다. 반면 독일 티케이엠에스의 타입 이일이씨디는 배수량 이천팔백 톤, 길이 칠십삼 미터에 불과한 중형 잠수함입니다. 아직 시제품조차 완성되지 않았죠. 즉, 한국은 이미 실전에서 검증된 플랫폼을 제시하고 있고 독일은 여전히 설계도 위의 그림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기에 한화오션의 생산력은 세계 어느 조선소보다 빠릅니다. 장보고 쓰리 배치 원을 통해 이미 칠 년 주기 완전 양산 사이클을 확보했으며 캐나다에는 이천삼십이 년 첫 인도, 이천사십삼 년 전량 납품 완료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반면 티케이엠에스는 첫 함 인도를 이천삼십오 년 이전으로 제시했지만 아직 모듈 공정조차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계산해도 최소 삼 년 이상 한국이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진짜 승부처, 바로 경제성입니다. 씨비씨가 보도한 캐나다 국방조달청 관계자 발언에 따르면 이번 사업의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경제적 효율입니다. 한화오션은 독일보다 최대 십오 퍼센트 저렴한 단가, 여기에 유지보수비 절감 효과 약 십억 캐나다 달러로 한화 일조 원을 제시했습니다. 게다가 캐나다 현지에 생산 라인과 정비창을 세워 직접 고용 사천 명, 간접 고용 일만 명 이상을 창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건 캐나다 정치권 입장에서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표심을 흔드는 국가 사업입니다. 하지만 독일도 만만치 않습니다. 티케이엠에스는 노르웨이와의 공동입찰 체제를 앞세워 유럽과 북극 동맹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나토 결속을 내세우며 캐나다를 정치적으로 압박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들의 잠수함은 아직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이일이씨디 초도함은 이천이십칠 년 진수 예정이기 때문에 실제 성능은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검증된 실전 플랫폼, 빠른 납기, 경제성, 산업 동반 성장 모델이라는 네 가지 카드를 가진 나라는 한국뿐입니다. 한화오션이 제안한 일정대로라면 캐나다는 기존 빅토리아급을 조기 퇴역시키며 연간 일조 원 가까운 유지보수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출이 아닙니다. 캐나다 국방의 혈관 구조 자체를 재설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지금의 싸움은 누가 더 좋은 배를 만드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인가를 결정하는 싸움입니다. 한국은 폴란드, 노르웨이, 인도네시아에서 신뢰를 쌓았고 이제는 북극의 문턱에서 캐나다를 향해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캐나다가 과연 한국을 선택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지금부터 그 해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캐나다가 경제성을 우선순위로 돌린 이유는 명확합니다. 영국에서 들여온 빅토리아급 네 척의 평균 가동률이 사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지난 십 년간 삼십오억 캐나다 달러로 약 삼 점 육조 원을 정비에 쏟아부었지만 여전히 절반은 항구에 묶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납기와 유지비는 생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평가 기준에서 기술력보다 납기와 비용 효율이 핵심이 된 겁니다. 이 지점에서 한국은 압도적입니다. 한화오션은 이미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원을 실전 배치했고 배치 투는 올해 시월 진수, 배치 쓰리는 설계 완료 단계입니다. 반면 티케이엠에스는 아직 이일이씨디 초도함도 완성하지 못했고 인도의 피칠십오 아이 사업은 지연되고 있습니다. 즉 이천삼십 년 이전 납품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일정 문제가 아니라 캐나다 해군의 전력 공백을 메우느냐 아니면 국가 안보가 멈추느냐의 문제로 직결됩니다. 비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투의 단가는 약 일 점 일조 원, 이일이씨디는 설계비 포함 일 점 사조 원 이상입니다. 이를 열두 척으로 환산하면 삼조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 한화오션이 제시한 현지 조립과 정비창 설립을 통한 캐나다 내 부가가치 창출 효과는 약 십오조 원 규모로 평가됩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수출이 아니라 캐나다 국내 산업 구조를 살리는 재정 회복 모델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외교적으로도 한국이 훨씬 유리합니다. 티케이엠에스는 나토 내부 협력을 강조하지만 캐나다는 이미 미국, 영국 중심의 어커스 관망국입니다. 유럽형 무기를 들여오면 오히려 나토 내에서 부속국 위치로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한국은 어커스 밖에서 미국 기술 협력 제약이 가장 적은 동맹국, 즉 독립성과 협력성의 균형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파트너입니다. 또 하나 간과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북극 환경에서 작전 가능한 시스템을 갖춘 몇 안 되는 비북극권 국가입니다. 케이에스에스 쓰리 설계에는 빙해 수역 운용 기준 일부가 반영되어 혹한 속에서도 추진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일이씨디는 북극용이라 주장하지만 실제 극저온 테스트 데이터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즉, 캐나다가 원하는 북극 실전 운용 능력 면에서는 한국이 훨씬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한화오션은 잠수함 한 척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케이에스에스 쓰리 개발 과정에서 사백여 개의 국내 협력사, 국산화율 팔십 퍼센트 이상 통합 전력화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 구조는 캐나다에서도 그대로 복제될 수 있습니다. 부품 조달, 기술 이전, 정비센터 구축까지 토털 산업 생태계 패키지로 제공하는 유일한 모델이기 때문이죠. 티케이엠에스가 단순히 모듈만 조립하는 방식이라면 한국은 캐나다 산업 자체를 함께 키워주는 동반 성장형 파트너입니다. 모든 수치, 모든 데이터, 모든 현실이 지금 한국을 향해 있습니다. 이런 종합적인 내용들로 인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단순히 수출 계약이 아닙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캐나다가 과거의 기술에 머물 것이냐, 아니면 검증된 미래를 선택할 것이냐. 그리고 그 검증된 미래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캐나다 케이 나인 영상입니다. 아나무인 트럼프의 만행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대선 직후부터 캐나다를 향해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라던 트럼프는 관세 전쟁을 통해 캐나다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철강을 비롯한 주요 산업의 관세를 두 배로 올린 후 미국의 주로 편입된다면 이러한 관세는 완전히 사라질 것이란 발언을 남겼는데요. 캐나다가 아무리 미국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해왔지만 엄연한 주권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트럼프의 발언은 국제사회에서 굉장한 결례가 되는 행위입니다. 심지어 트럼프는 캐나다 총리를 제멋대로 캐나다 주지사라 칭하는 언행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이러한 막장 행각이 지속되자 이제는 캐나다 내 정치권에서도 이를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여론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처럼 막 나가는 트럼프의 행보가 한국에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모양입니다. 최근 한국은 캐나다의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 제안을 시도하였습니다. 군 현대화를 진행하는 캐나다가 미국의 의존도를 줄이면서 우수한 전력을 보강하려면 한국산 무기만큼 적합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미 유럽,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등 세계 각지로 수출되어 맹활약하고 있는 케이 나인이 북미 시장까지 장악한다면 그야말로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은 한국 손안에 들어오는 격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캐나다의 차기 잠수함 사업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양국의 방산 협력이 증대된다는 것은 앞으로도 캐나다의 여러 군 현대화 사업에 한국이 참여하게 될 확률이 올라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반대로 미국은 유럽에 이어 캐나다까지 미국산 무기의 의존도를 낮추려 함에 따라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가 역으로 미국의 발목을 잡는 모양새입니다. 최근 유럽은 독일 등의 나라가 에프 삼십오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는 전망이 등장할 정도로 미국의 영향력을 벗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여러 동맹이 뭉쳐야 중국과 러시아 등의 패권 확장을 효과적으로 견제할 수 있을 텐데 오히려 트럼프가 미국의 동맹을 흔드는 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덕분에 탄력받은 케이 나인의 캐나다 진출 가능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흔히 캐나다의 안보와 군사력에 대해 상당 부분을 미국에 의존한다는 세간의 인식이 큽니다. 하지만 이를 자세히 살펴보면 캐나다가 안보를 미국에 의존한다는 지적은 사실 절반 정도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캐나다가 대규모로 군을 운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캐나다군은 풍부한 실전 경험을 토대로 꾸준히 발전해온 소수정예의 부대입니다. 캐나다군 병력 개개인의 정예도와 평균 수준이 매우 높다 보니 오죽하면 에스에이에스 등으로 유명한 영국을 제치고 파이브 아이즈 국가 중에서 미국 다음으로 가장 우수하다고 평가받을 정도입니다. 또한 과거와 달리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는 신규 전력을 확보하려는 노력도 소홀히 하지 않고 있는데요. 군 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캐나다 공군은 최대 팔십 대 이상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구매하였으며 해군은 배수량 칠천팔백 톤급 이상의 이지스함을 열다섯 척 이상 보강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대한민국 국민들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차기 잠수함 사업에 한국 방산기업이 도전장을 내미는 등 캐나다군은 계속해서 현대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지상전력, 그 중에서도 포병 분야는 상당히 빈약한 수준입니다. 현대 포병의 핵심이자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을 단 한 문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게 지금의 캐나다군 현황인데요. 캐나다가 지상으로 적성국과 마주하고 있지 않기도 하고 미국이란 우방이 인접해 있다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불과 수십 문의 견인포만으로 포병 전력을 구성하고 있다는 것은 캐나다 육군의 포병 전력이 형편없다는 점을 방증합니다. 따라서 이전부터 캐나다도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에 많은 관심을 보였던 적이 적지 않았습니다. 캐나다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자 자신들이 보유한 일부 견인포를 지원하기로 결정하였는데 이에 따른 작전 공백을 최소화하고자 케이 나인 자주포에 관심을 보였던 사례가 있는데요. 다만 당시에는 한국과 캐나다가 공식적으로 협상을 주고받지는 않았으며 간접적인 관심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캐나다를 압박하기 시작하면서 한국에 다시금 케이 나인 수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한국은 정부와 방산업계 관계자 십여 명이 캐나다를 방문하여 케이 나인 자주포를 비롯한 다수의 무기체계 공급 가능성을 타진하였습니다. 군 현대화를 추진하되 미국 방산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다변화된 공급처를 찾고 싶은 캐나다와 북미 지역으로 케이 나인의 시장 확대를 도모하는 한국의 이해관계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성능 측면에서 캐나다가 사용하는 기존의 견인포를 완전히 압도하는 전력 증강이 가능합니다. 현재 캐나다 육군이 보유하고 있는 포병 전력은 약 서른 문이 조금 넘는 수준의 엠 칠칠칠 견인포가 전부인데 엠 칠칠칠은 견인포임에도 불구하고 비싼 가격으로 유명한 곡사포입니다. 미국 국방안보협력국 자료에 따르면 엠 칠칠칠 에이 투의 수출 가격은 한 문당 약 구억 원 수준으로 한국군이 사용하는 케이에이치 일칠구 견인포보다 여덟 배 이상 비싼 가격입니다. 미국이 이처럼 값비싼 견인포를 제작한 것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미국의 특성상 신속한 전개가 가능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티타늄 합금을 사용하여 견인포의 무게를 감량하고 헬기로 공중수송이 가능하게 했는데 이 때문에 엠 칠칠칠은 상식을 초월하는 가격이 형성된 것입니다. 게다가 엠 칠칠칠은 철저하게 미국의 작전 환경과 신속 전개에만 초점이 맞춰진 무기체계로 일반적인 현대전장에 적합한 무기는 아닌데요. 견인포의 태생적인 한계인 방열 속도와 낮은 방어력은 절대로 자주포를 따라갈 수 없으며 원조인 미국조차도 엠 칠칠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점차 빨라지는 현대전의 공방 속도를 견인포가 쫓아갈 수 없다는 점을 언급하며 순차적으로 엠 칠칠칠을 비롯한 모든 견인포를 퇴역시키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아무리 육군 전력에 많은 투자를 하지 않았던 캐나다도 소수의 엠 칠칠칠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은 자국 안보에 좋을 리 만무합니다. 반면 케이 나인 자주포는 최신형 케이 삼삼삼 포탄을 사용하면 최대 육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사거리를 구현할 수 있어 엠 칠칠칠보다 화력 측면에서 우수합니다. 또한 초탄 사격부터 진지 변환까지 채 일 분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견인포의 한계를 완벽하게 메울 수 있는 자주포인데요. 더욱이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을 통해 검증된 케이 나인의 동계작전 역량도 캐나다에 적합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의외로 일부에선 동계작전 역량을 간과하는 경우도 있지만 현대 군사장비들은 철저한 동계작전 역량을 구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북유럽에서 진행된 각종 무기 테스트에서 한국군의 전차와 자주포는 혹한 속에서도 시동이 걸렸지만 유럽제 무기들은 시동조차 제대로 걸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기체계가 실전에서 동계작전을 대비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제 아무리 좋은 성능을 가진 무기라고 하더라도 혹한의 기온에서 구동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있으나 마나한 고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케이 나인은 우수한 사거리와 화력, 신속한 진지 변환 능력에 더해 캐나다군의 기후 조건까지 견딜 수 있는 전천후 자주포이며 캐나다군이 엠 칠칠칠 견인포와 동일한 수량으로 케이 나인을 도입, 대체한다면 캐나다 포병의 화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과 캐나다의 협력이 더욱 강화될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케이 나인처럼 한국산 무기가 우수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미국의 갑질에 맞서 무기 의존도를 줄이고 싶은 캐나다에게 있어 한국은 자신들과 비슷한 역사를 겪었지만 이를 극복해낸 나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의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방산강국이자 전 세계에서 오 위의 군사력을 지닌 강국이지만 우리도 과거에는 미국의 갑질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한국에게 특정 무기의 판매를 허가하지 않거나 과도한 금액을 부과하는 등의 갑질을 일삼기도 했으며 약속된 기술 이전을 거부하는 만행도 적지 않았습니다. 일례로 한국은 북한의 함정을 제압할 대함미사일이 절실했는데 한국군의 전력 강화를 견제하려는 일본의 로비를 받은 미국이 하푼 미사일의 판매를 거부한 사례도 있으며 단종을 이유로 부품값을 여섯 배나 인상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부 무기는 미국이 정비를 협조하지 않아 수년간 정비가 지연되며 작전 공백을 초래하기도 했고 절충교역을 통해 한국에게 넘겨주기로 한 기술을 제때 이전하지 않는 문제까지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한국이 비록 군사적으로 미국과 긴밀한 동맹관계를 구축하고 있지만 그와 별개로 이러한 미국 방산의 갑질은 우리 군과 연구진에게 많은 서러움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러한 고난과 서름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미국 무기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자체 개발 역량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미국에게 일방적으로 협상 주도권을 넘기지 않기 위해 유럽 방산과의 협력을 진행하며 무기 수입 구조를 다변화하였고 그렇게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면서 한편으로는 자체 개발을 통해 계속해서 국산화율을 끌어올렸습니다. 그 결과 현재는 자주포와 전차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삼천 톤급 이상 잠수함을 독자 개발한 나라가 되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까지 개발할 수 있는 첨단 기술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일부 기술을 더욱 축적해야 하는 과제도 남아있지만 짧은 기간에 이 정도로 방위산업 역량을 끌어올린 나라는 한국이 유일한데요. 최근 들어 트럼프로 인해 미국과의 관계가 흔들리는 캐나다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은 미국산 무기의 의존도를 가장 효과적으로 개선한 나라인 것입니다. 따라서 캐나다는 한국과의 협력 증대를 통해 군을 개선하고 다양한 무기체계 도입 루트를 확보하려 할 것인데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동맹국을 불필요하게 압박하는 트럼프의 근시안적 정책은 정작 한국에 더 큰 이익을 불러올 것입니다.